악녀, 여기 T 놓은 다음에 채팅 치면은 얘가 읽음.
나도 알아, 멍청아.
씨발.
이게 뭐냐면 Lethal Company처럼 돈을 모아가지고 이제 회사에서 쫓겨나지 않게 하는 거예요.
오. 오.
진짜 큰일 남. 나 꼈음. 나 꼈음.
얘들아! 살아있어?
저 진짜
조용히 해, 새끼야.
어?
조용히 하라고.
갔어, 귀신! 얘 누구야?
조용히 해, 조용.
나 여기 꼈어.
야, 잠깐만, 얘 꼈대. 해보자, 이거.
어떡해?
일로 와봐.
어떡해?
나와봐.
야, 빼볼게. 아! 씨발.
나 빼.
아!
<laughs> 왜 자꾸 앞에 있어, 그니까.
씨발. 나와봐. 아! 씨발. 나오라고. 아우, 씨. 야, 빼보. 아! 이 개새끼야.
<laughs>
좋겠다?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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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야, 병신 새끼야, 너 못 쏘잖아. 너 못 쏘잖아, 새끼야. 너 안 되지. Moving, moving. 와, 에임 개별론가 봐봐. 어떡해, 어떡해. 어떻게 맞춰봐라, 맞춰봐라, 씨발 새끼야, 맞춰봐라. 병신 같은 새끼야, 맞춰봐라. 야, 이 새끼야, 너 왜 무시하는 척해? 아니, 저 새끼 무시하고 간다니까?
사람 가리나 보지, 쟤도.
뭐라 그랬냐?
어.
응, 못하지.
뭐라 그랬냐?
아, 씨. 아, 쏘리, 쏘리. 씨발, 내가 해야겠다.
<laughs>
뭐야? 어떻게 했어?
Shift Q 하면 때려줘.
아! 아니 뭐야?
Shift.
Q.
Q?
Shift Q.
무서워.
자, 때리러 가, 때리러 가.
<laughs> 아!
빵! <laughs> 아, Shift Q dropkick.
Shift Q. 맞아, 맞아, 그거임.
잡았다.
야, 방구조가 달라 아까랑.
위험을 검지해봐. 있어? 있어? 있어?
뭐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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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다고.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봐.
씨발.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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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야, 없는데?
없나? 없어? 없대, 없대. 열어줘.
아, 이 화면이 존나 웃김.
문 열어줘봐.
이 화면이 존나 웃김.
문 열어줘봐.
이 화면이 존나 웃김.
있어? 있어? 봐봐, 봐봐.
귀여움.
있어?
졸라 귀여움.
있어? 있어?
없는데?
아, 언니 어디서 그런 유니템 가져왔어?
야, 너, 야.
나름 쏠쏠한 재미있네.
아, 밑에도 봐야 돼. 야, 밑에 화가 있다.
야, 뭐가 있다! 아!
왔나봐, 왔나봐, 왔나봐.
강지형 이리 와!
병자 같은 이 새끼가 진짜.
강장 또. 살아있다, 살아있다.
<clears throat>
강지형 일로 와, 일로 와.
형제 살아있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뭐야, 느리네.
일로 와.
어?
앞에 있어.
아, 오! 뒤졌어, 뒤졌어, 뒤졌어! 이거 누구야, 이거?
악녀, 악녀.
<laughs>
예은아, 가자.
<laughs>
뭐, 악녀 머리 얼마야?
뭐 영원이지 않을까?
죽어서도 도움이 안 되네.
아.
말 안 해줘야지 뒤질 뻔했잖아. 악녀 왔다.
<laughs>
안녕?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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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s up?
핑맨님.
<laughs>
죽어!
아, 씨발.
야, 이뻐야. 핑맨 좀 쳐봐.
무빙? 어쩔 건데?
핑맨 좀
뒤져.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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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무빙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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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해봐.
Moving, moving 이 새끼야, 무빙, 무빙.
무빙해봐, 이 새끼야! 무빙.
가자, 가자.
아, 씨발.
이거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아, 씨발.
들어, 들어, 들어.
씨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나.
너는
나. 나.
산자물로, 너는 쓸모없는 걸로 만들어줄게, 내가.
나. 아. 야, 괴물 있어.
살려줘.
야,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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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살려줘.
야, 미친 새끼야, 괴물 있어.
여기
괴물 있어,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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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야, 씨발놈아.
잠깐만. 뒤졌는데.
아니, 얘는 왜 죽었어?
이런 인류의 적 같은 새끼.
너 젖 같은 새끼? 너 젖 같은 새끼라고 했어, 지금 나한테?
아니, 적, 적, 아니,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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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젖 내가 저식이네.
아니, <laughs> 적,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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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만해. 하지마! 하지마!
아, 아, 아,
이 새끼야,
됐다, 됐다, 됐다. 야야야, 이리 와봐. 야, 내가 화장실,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야야, 이거 변기 뚜껑 열어봐. 변기 뚜껑 열어봐. 야,
아, 잠깐만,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아, 여기 있어.
살려줘! 살려줘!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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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네 범수가 어디야?
살려줘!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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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말해.
야, 총 사자, 총.
응.
아, 잠깐, 이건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왜 사는 거예요?
감자
아, 씨발.
너도, 너도, 너.
튀김으로 감자튀김을 얘 충전하는 거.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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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감자.
<laughs> 내가 쓸모가 있어 없어? 자, 이제 말해야지. <laughs> 뭐라 그랬더니 이 새끼가 이거.
적 같은 새끼야. 적 같은, 아니, 나, 나, 나.
너 변기에 들어가. 넌 안 돼. 야,
아.
씨발.
엄마 나 이거.
가자.
잘 가져왔나, 하고 있고.
여기다 놔, 여기다 놔.
엄마 나 이거 하나 먹을래.
이거 이제 돈 없어.
그만 처먹어, 이
우리
엄마 나 이거 하나.
새끼야.
돈이 없어.
업그레이드?
그만 처먹어, 그만. 그만 처먹어.
너 이리 와.
그만 처.
너 이리 와. 너 안 되겠다.
먹으라고.
너는 혼내.
먹어, 이.
이리 와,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대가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그만 싸워, 그만 싸워,
이리 와, 이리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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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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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인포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번엔 세면대. <laughs>
인권! 인권! 내 거!
그거 막 쏘면 안 돼.
내 거.
막
내놔!
알았어. <laughs>
이제 없어.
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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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
총 어디 갔어?
뭐야, 여기 있잖아, 이 새끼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먹었네. 돌려줘요, 빨리.
아씨, 놀래라.
자, 가져가봐라, 가져가봐라.
갖고 와.
못 잡겠지? 못 잡겠지? <laughs> 못 잡겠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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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못
다시, 다시.
번만 더.
잡겠지? 못 잡겠지? 못 잡겠지?
좀만 더 길게, 좀만 더 길게, 좀만 더 길게.
못 잡겠지?
아우, 씨발! 아우! 아우, 나와봐!
총 맞고 싶어?
어.
네.
누가 제일 갖고 싶어?
나.
저요. 저요, 저요, 저요.
나.
누나, 저요.
아. 아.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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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연하가 좀 더 좋은데?
내 거지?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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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떻게 먹는 법 알려줘야죠.
올라가자.
1번 누르면 돼, 1번. 잡고 1번.
아, 잡고 1번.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따라다, 따라다라다라다, 따라다라, 따라다라다따. 아, 충전하고 있게, 충전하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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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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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뭐가?
왔어, 왔어.
야야야야야!
어. 여기 숨어, 여기 숨어, 여기 숨어.
와!
일어나. 거기 보여.
아, 이거.
보인다고, 보인다고, 보인다고! 아, 저 새끼 때문에! 나도 같이 들켰잖아! 미친 강지형 새끼. 강지형 개새끼. 아니, 총도 들고 있으면서!
야!
뭐야!
야, 씨발! 야, 오리가 괴물로 변해!
<laughs> 그래, 오리 개 귀엽지?
<laughs> 씨발. 안 귀여워, 씨발.
<laughs>
뭐야, 이거. 뭔데?
이제 이 사람 죽겠다.
뭔데? 뭐야! 뭐야! 뭐야, 하지 마! 뭐야, 저거! 뭐야!
우리 개 귀여워. <laughs> 개 귀여워. 뿅, 뿅.
아, 뭐야! 아니, 뭔데, 저거? 탭 지도가 있었네.
근데 그것도 안 알려줬어, 이뽀가?
<clears throat> 아니 근데 머리는 어딨어?
어.
다 죽어.
이뽀가 이상한 것만 알려줘. 오잉?
아, <laughs>
<laughs> 소리 지르는 거 봐!
크게 소리 내면 존나 크게 벌리네.
맞아. <laughs>
나도 생을 좀 마감해줘 봐봐.
우리 개 귀엽다.
아니, 오리 건드리면 몰라?
모르는 거 같아.
모르나 봐, 모르나 봐.
본 적이 없어.
날 죽이라고!
본 적이 없어.
<laughs>
네가 친구 할 거야? 왜 대답 안 해?
아! <laughs>
<laughs> 클릭을 안 하고.
이 새끼 나한테 비틱한다.
아, 너무.
어! 어.
자, loser
어.
이렇게 된 거 이거 이제 바보들의 싸움이.
뭐야, 이게?
킹을 뽑는 거야.
뭐야, 우리끼리 싸워야 돼?
바보들 중에 최고를 뽑는 거예요.
아!
죽어, 죽어, 죽어.
뭘 지져!
죽어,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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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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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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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죽어! 다음. 다 죽었어? 이 새끼 여기 있네. <laughs> 이 새끼 여기 있네.
일로 와.
뭘로 죽이지? 요거.
뭘로 죽이긴.
잘 가! 와하하하! 내가 이겼다. 난
그러니까 게임을 잘 못하긴 해.
King of the loser!
자살을 해버리네.
못해.
어딨어?
야, 노랑 뚱땡이.
아구에로.
아, 900달러. 어이, 뭐야. 아이, 왜 거기 있어?
먼저 이 새끼
도움이 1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리 와, 씨발. 이리 와.
가져왔어.
아, 뭐 하는데, 씨.
<laughs> 이리 와.
뭐 하는데?
내 거야, 내놔.
내 거라니까.
내 거야, 내 거야.
아이, 개소리야, 빨리 내놔.
내 거야. 내놔.
니가
이리 와.
뭔데?
이리 와, 이리 와. 넌 죽었다.
아, 니가 뭔데?
내가 너 죽일 거야. 내가 널 죽일 거야. 내가 널 죽일 거야!
아, 아니, 이거 돈 540달러 됐잖아.
아,
내가 사람을 왜
아,
마이너스 1잖아.
때려!
아니, 그걸 왜 뺐냐고, 씨.
어디?
야, 이 새끼야.
어디? 15,000원 어디?
여기요. <laughs>
아, 진짜.
타임, 타임, 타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죄송합니다.
말이 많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 말 안 했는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살려주세요.
야, 여기, 분리수거 할거 하나.
아구이뽀 어딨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여기.
살려주세요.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뭐야,
이리 와.
뭐야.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 몬스터인 줄 알았어.
예.
몬스터인 줄 알았어. 몬스터인 줄 알았어. 야, 뒤에, 뭐야. 야, 뒤에, 야, 뭔데, 저거? 뭐야, 저거?
아니, 강지형 씨 말을 해줬어야지.
아니, 뒤에.
가오나시 있어. 아니, 가오나시는 어디 간 거야?
뒤에 있는데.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뭐야, 언제 서 있어서 해.
아, 뒤에 있었어. 너 뒤에 있었는데.
아니, 앞에서 그만 싸우고 돈 좀 벌으라고.
아.
앞에서 자꾸 더블 해야지.
그래.
야야야야야야야야야.
그래, 폐급 새끼들아, 돈 좀 벌어.
너 새끼야, 너.
난 열심히, 난 돈 개 잘 벌었어.
잘 모르겠고요.
아, 이거 다, 오, 이거 다인데, 이거? 뭐임, 이거?
뭐가?
다 600원짜리야.
어?
오카리나.
여기.
뭔데?
5,000원, 5,000원?
오, 야, 잠깐만. 이거를, 야, 그럼 미리 갖다 놓자.
아, 카트에 넣지 말고 갖다 놓고.
갖다 놔.
알았어.
갖다 놓기만 해.
그럼 우리는 하고 있을게.
그럼, 아!
예! 와!
<laughs>
와!
아니, 내가 잘못했냐고!
그러면 내가 못했어!
왜?
내가
내가 잘못했냐고!
또 시작이다, 또 시작이다.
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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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어.
여기에 있었지, 악녀가?
그러니까 왜 여기 있냐고!
당연히 뭐 좌회전을 해야 되니까 여기 있지!
덤앤더머 느리다.
아니지, 아니지!
덤앤더머 느리다.
뭔 소리야, 직진을 했잖아, 당신이!
왜 그렇게 쪼그라들면서 얘기하는 거야?
잔뜩 났다면.
<laughs> 무서워. <laughs> 무서워.
무서워.
<laughs> 왜?
<clears throat>
눈을 흘겨.
눈을 왜 그렇게 떠?
눈을 왜 그렇게 떠?
<laughs>
<laughs> 나 엄마 나 이거, 엄마 나 이거, 엄마 나 이거,
임사.
이거는 뭔데?
엄마 나 이거, 엄마 나 이거, 엄마
이거 뭐야, 엄마?
<laughs>
나 이거,
이거 뭐야, 이거?
한 명씩 질문, 한 명씩 질문에
응애.
엄마 나 이거, 엄마 나 이거,
한 명, 안.
응애, 응애.
엄마 나 이거,
그거 가져가고. 아, 이거는 멀리서 잡을 수 있게끔 이거 범위 늘어나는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엄마? 아이, 별로네.
엄마 나 이거.
이거 싸니까 이거 사고. 가사.
야호.
나, 이거.
뭐?
아, 그래, 가사.
안 돼!
가져와, 가져와.
우리 이미 꽉 찼다고, 임마.
니가 뭔데?
아, 돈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거 하나 넣어놨어, 이미 하나 넣어놨어.
못 산다고!
안 돼, 저거 나도 먹을 거야, 나 먹을
14야.
안 돼, 내 거라고!
거야.
먼저 먹으면 돼. 임자야, 먼저 먹는 게.
먼저 먹으면 임자랬다. 넌 뒤졌다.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아니야.
봐봐, 봐봐, 봐봐.
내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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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니, 아직 안 왔다고, 미친놈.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laughs> 아직 안 왔다고, 아직 안 왔다고.
에헤. 진정해, 진정해.
뒤졌다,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야, 누가 더 처먹었어, 이 돼지 같은 새끼야.
다 먹었다! 내가 이 돼지가 내가!
씨발.
어?
야, 일로 와봐. 야, 고래청자, 고래청자.
아, 나 뭐 고릴라라 그러는 줄 알았네.
어?
여기도 뭐가 하나 있네?
<laughs> 아.
고릴라 고래청자. 야, 5,900원.
5,900, 5,900!
5,900원, 5,900원, 5,900원.
야, 미리 갖다 놔, 미리 갖다 놔, 오케이?
미리 가자. 가, 가.
아니야,
그대로 뒤로 붙어. 그대로 들어가. 그대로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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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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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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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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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여기, 나.
나.
야!
아! 조심, 조심. 조심, 조심. 나 논다, 나도. 아, 대가리 잡아, 대가리 잡아.
나.
대가리 잡아, 대가리.
내가 잡았어, 나.
오케이, 오케이, 넣게, 넣게, 넣게.
놓으라고, 놔! 놔! 나와!
나 아무 잡고 있는데 왜 그러는 거야?
<laughs>
<laughs> 뭘 자꾸 놀아는 거야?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이거 여기 안에 넣어놓자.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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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끌어,
좀 멀리, 멀리.
세세세세세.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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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예! 어?
강지형. 죽었네 이 병신 같은 새끼. 야, 넌 살아나지 마. 살아나지 마. 구석에 숨겨야겠다. 강지형 살아나지 마. 구석에 숨겨놔야지. <laughs> 이뻐?
아니야고 다 가다 다 모아왔어 일로.
이뻐야 병신 다 죽었어.
아이 병신 새끼들 뭐해. 아 어떻게 이 덤앤더머 둘만 죽어 미치겠네.
씨발.
어?
유모차 같네.
여기 맵을 봐, 맵을.
물음표인 방을, 클리어 안 한 거구나. 여기로 가자.
유모차 가노.
여기부터 가.
야야야야, 다 깨진다. 뭐야 이게?
아, 방에 하나 더 있다.
쟤
야,
쟤네
죽은지도 몰라.
보석.
모르는 거 아니야, 씨발 나 죽었는데?
2,400원, 2,400원.
이 새끼 죽었는데 모르는 거 아니야, 이 새끼들?
여기 있다. 성배.
모른다니까?
아, 씨발!
<laughs> 아!
진짜 뭐해? 아, 진짜 개못해, 진짜 어떡해!
아니 왜 머리를 건드려?
아니, 어떻게 이걸 못 가!
야, 왜 머리를 만지냐?
아.
왜 건드렸어?
개못해, 개못해.
뭐?
개못해, 강정 개못해. 강정 개못해.
아! 어? 뭐야? 둘 다, 뭐야?
매직 스틱! 일로와. 씨발.
이리 와. 야! 촤! 씨발! 내 이 새끼야! 이 방망이 이 새끼야! 이거야.
아, 어이없네.
아니 싸움은 나랑 저 뭐야 악년인 절대 못 이긴다.
뭐라는 거야?
야, 체급으로 밀지 마.
야, 연약한 새끼들아.
<laughs>
받아줄게, 받아줄게.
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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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너도 가자. 너도 가자.
야!
아, 씨발, 진짜 레전드.
이 바보야! 아야!
아니, 가만히 있으라고. 그거를 옮기니까 그렇잖아.
아, 씨발, 가자, 그냥.
내가 열라고 했는데.
개소리야, 그냥 앞에다 그냥 박살
야, 내 탓하지 마, 이 멍청한 새끼야!
아, 이런
내버렸는데, 레전드로.
내
씨팔, 그냥.
개트롤, 진짜로.
진짜 개트롤이야.
아니, 얼탱이가 없네. 가만히 지들이 쳐넣고서.
야, 이 트롤 새끼야.
뭐래, 지가 가만히
그러니까 지가 갖다
11,000원.
있어서
박아놨으면서 이 멍청한 새끼야.
와.
어이가 없네, 그냥.
나도 탈래.
왜 싸워?
맞아, 싸우지 마.
아니, 강정이 봤을 거 아니야. 누가 문제?
야, 가까이 있는 것 같아.
악녀가 문제, 핑맨이 문제.
가까이에 있는 것 같다.
핑맨이.
내가 볼 땐 둘 다 문제임.
강지형이 문제네.
강지형이 문제네.
내가? 내가 왜 문제야?
그러니까 죽기만 하고 그냥.
아, 그니까 죽기만 하고.
둘이 문제지.
멧돼지 같은 새끼.
나 11,000원 모아왔는데?
아니지.
아닌데, 아닌데?
아니죠. 그거 내가 본 거죠?
완전, 완전 내가 한 거죠?
내가 처음에 상자 모았는데?
내가 했죠?
내가 한 거죠?
내가 처음에 발견했는데?
아니죠?
닥쳐야 될 것 같은, 닥쳐야 될 것 같은데 앞에
내가 발견했는데?
내가 했는데?
앞에 있어, 앞에 있다고, 앞에.
내가 했는데?
앞에 보라고 미친놈들아.
앞에 보라고, 씨발.
우?
아! 닥쳐, 이 새끼야.
얘는 왜 빨간 방이야?
어떡해! 어떡해!
조용히 해, 이 새끼라고.
어떡해!
아, 닥치라고, 씨발.
어떡해! 어떡해!
아오, 씨발.
와!
으아!
있어? 있어? 있어?
아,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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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갔어, 갔어?
<laughs>
야, 거짓말쟁이 새끼야! 거짓말쟁이 새끼야! 있잖아!
야, 이거 어떻게 우리?
야, 조용히 있어볼까?
야, 이 씨발.
있어? 있어?
닥쳐, 닥쳐.
있어?
조용히 해.
있어? 있어?
없지, 있어, 있어, 조용히 해.
있어?
있다고 조용히 하라고, 씨.
뭐야, 뭐야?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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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가자, 이 진짜.
갔다, 갔다.
아야, 뭐야.
운전 똑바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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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 귀신. 아니, 이거 나, 아!
카트를 똑바로 두고 <laughs> 이거를 눕혀서 오케이, 내가 아래
아씨. 나 위에 둘게, 위에. 눕혀.
들어서 이렇게 됐어?
됐어. 태워, 태워, 태워.
세워. 핑맨아? 이걸 혼자 끌고 가. 이거 카트로 못 실어. 이거 들 수가 없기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단은 돌려서 이씨 갖고 가. 다시 돌려. 내가 살린다. 못 살릴 것 같기도. 이 새끼야. 오라고. 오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자, 타임 타임. 여기를 이렇게 끌고 가. <laughs> 그래도 12,000원이 어디야? 이씨. 아, 이거 뭐야? 응? 아, 8,000원이 어디야? 8,000원이 어디야? 20,000원에서 8,000원이겠더만? 괜찮아. <laughs> 돌려. 돌려. <laughs> 아, 나 진짜 약간 기분 이상해. 왕따 된 기분이야. 다 나간 거야? 뭐 이 정도로 몬스터 안 나온 거면 다 방 나간 거 아니냐고. 여기 나 혼자 있는 거 아니야? 기분이 이상하네. 뭔가 있다. 뭔가 있다. 여기 들어오니까 뭐가 있었다. 여기다. 저요, 저요. 선생님, 왜 저 무시하세요? 저 여기 있어요. 선생님, 그래요. <laughs>
<laughs> 우리의 최선이었다.
진짜 최선이었다.
그러니까.
난 노력
승부를 가리자, 씨발.
야.
다 죽었다.
들어와, 들어와.
와, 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한마로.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자신. 마, 네가 없잖아.
오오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나 총 있어.
나 총 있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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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니, 야, 총끼리 연합해, 총끼리 연합해.
어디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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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열어, 열어.
<laughs> 너 어디 갔냐?
야.
아야!
야.
이 새끼가.
나이스! 컷!
<laughs>
잠깐만.
평생 운동 열심히, <laughs> 평생 운동 열심히 하라 그랬잖아.
좋겠다, 이 새끼야.
<laughs>